던진다!
보자. 나온다.
아니, 망고야.
그래.
착하지?
여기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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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
어이구, 착하다.
밑으로 열어.
어, 그래.
<laughs>
망고야. 어, 다리가 어디 갔노? 어이구, 착하다. 우리 망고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아이고 보자.
아이고, 야, 아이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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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근데 저리는 간남 때문에 안 돼.
지금 이 전구를 이 주째 달고 있어요, 지금. 오늘은 해도 잘 들어오고 저녁에 불도 잘 들어올 것 같아요.
미리 다 먹었는데 뭐 간식 미리 띠도 많어. 니 한 봉다리 다 먹었대. 우리 막내 딸. 이거 이거 이거. 맹태 좀 줘야 돼. 맹태 먹을게는 막 그래 아니나 이만푸대 지가 이제 거진 다 먹었거든.
응?
그 이마 이거 진짜 거짓말 못해. 뭐 이래 이랬어. 근데 내 다 먹게 나는 막 살이 너무 찌더라고. 그리고 그거 안 먹겠 또 살이 좀.
이 자료라고. 완성! 엄마. 야, 빵 먹자고. 야, 야, 야! 야! 엄마, 망고 봐라. 난리 났다, 우리 망고.
우리 막내 딸이 그런다. 막내 딸.
막내딸 난리 났죠? 엄마 이제 빵 먹자.
어 그래 빵 먹자. 망고 한 개 줘라.
망고도 줘.
망고 한 개 주면 어떡하나?
<laughs> 망, 우리 망고 먹어도 되는가?
<laughs> 줘봐라. 망고 줘라. 응 줘라. 요 큰 거 줘라. 저 이짝 거 줘라. 이짝 거.
잡았다 벌써.
에휴 저거 줘라. 이거 큰 거.
아, 이거?
그래 그래 큰 거 주지. 응 그래. <laughs> 닌 됐, 됐, 됐다. 한 개씩 먹자.
어.
먹자. 아, 먹어보자.
아, 아 진짜 너무 좋죠, 엄마.
어 너무 좋다.
와, 엄마 이거 설치하는데 이 주가 걸렸어, 지금.
오케이. 아 그치.
아, 이 주 걸렸어, 지금.
이주 걸렸지. 야 이래 나는 사람들 다 불문해 그네.
어. <laughs> 음.
<laughs> 그지?
음.
좋다고. 너무 좋다. 야 근데 봄 되면 이거 막 꽃이 많이 피니까 더 좋다.
음. 음.
이 근처는 우리만큼 좋은 데가 없으니까. 음, 너무 좋다.
아, 진짜. 밤에 불이 켜지니까 너무 이쁘다.
나 우리도 배롱나무 맨날 더 숨겨야 되겠다.
음. 너무 감성적이야.
어?
우리도 엄마, 우리도 감성적으로 살아보자.
응. 그래?
<laughs> 그지 망고. 어머니, 요구르트 한잔 하시지요.
어, 그래. 어, 수고했대.
저도 한잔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네, 어머니, 잠깐만요. 짠 하시고 드십시오.
짠하자. 짠.
짠!
<laughs> 기분 좋네.
<laughs> 아, 엄마 이 주 만에 완성했어, 지금. 오.
좋다.
아,
너무 좋다. 아름답다.
요구르트도 너무 맛있다.
응.
그지 망고야.
아유, 나 죽어 나 먹을란다. 아유,
<laughs> 엄마 지금 추운 게 문제야. 지금 감성이 문제지.
아이, 이 야말 나란다. 한 개 더 줘라.
야, <laughs> 야, 야, 저,
큰 거 줘라. 큰 거 줘라. 큰 거 먹어라. 아유, 아예. 이 큰 거, 빵 세 개 먹었대, 니.
<laughs> 아니, <laughs> 진짜. 아이고, 우리가 먹으려고 빵 갖고 왔는데 네가 다 먹고 앉아있다.
니 오늘 니 먹어라. 아유, 나 어떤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민가, 아, 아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들, 딸, 한 백년 살고 싶다. <laughs> 야,
<laughs> 그래 줬나?
이런 데가 어디 있노?
망고야, <laughs> 엄마 머리에 지금 빵이 있다. <laughs> 와. <laughs>
아니, 망고 하도 대들더라.
아니 이게 어떻게 이게, 야, 접시가 엄마 모자 위에 아주 딱인데 엄마.
그래, 야야, 옛날에 야야, 물 있을 때, 세면 물 있을 때, 뭐, 우리 이, 이거 댕겼다, 이만.
<laughs> 신박하십니다 어머니. <laughs>
장미를 몇 개요, 쫙 숨기고, 여기 또, 또 좀 숨기고, 그리고 아름답게 해가지고, 여 밑에는 전부 다 막 그거 이제 장미기고 연수미고 막 꾸미고, 저 위에는 뭐, 그 저리 그냥 뭐, 뭐.
음. 어. 우리 엄마 <laughs> 점점 요구가 많아지시네요 어머니.
<laughs>
네 어머니, 여기 장미를 심고 또 뭘 바라십니까 어머니?
응. 음, 벼룩나무도 나한테 숨기고 싶다.
벼룩나무도 더 심고. 알았어.
음, 벼룩나무 뭐, 헛개나무 뭐, 백도라지 스무 개 많다.
또 여기 꽃밭을 만들어줄게. <laughs>
학개 많다. 엄마한테 뽀뽀해 주지 왜? 안 주지. 나도 나도 삐졌어. 이제 니하고 말 안 해.
망고는 나를 더 좋아하거든.
나는 망고야. 이제는 네 언니 좋아해서 나는 니 안 좋아해. 나 삐졌어.
<laughs> 언니 더 좋아하지, 그치?
그래도 우리 망고 날 좋아할걸.
언니 더 좋아하지. 우리 망고는 언니가 더 좋지, 그치?
<laughs>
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달아주세요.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난 콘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.